오십사. 다음 중 측정 제어라고 하면 두 개의 제어기를 조합하여 일 차 제어 장치가 제어량을 측정하여 제어 명령을 내리고 이 차 제어 장치가 이 명령을 바탕으로 제어량을 조절하는 제어를 우리는 cascade 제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종속 제어라고도 얘기하는데 통상적으로 TC, FC, LC, 레벨 제어, FC. 그래서 에프씨는 전부 제어 밸브를 의미합니다. 예, 제어 밸브를 조작을 하는데 티씨에서 제어 밸브를 바로 조작을 할 수도 있지만 위에 제어기를 갖다가 추가로 설치를 해서 제어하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신속한 안정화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뭐가 cascade 제어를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프로그램 제어, 어, 목표값이 시간에 따라 미리 결정된 일정한 프로그램을 차례로 수행하는 제어, 우리가 이것을 시퀀스 제어, 어, 시퀀스 제어라고도 합니다. 프로그램 제어. 뭐 프로세스 제어라는 것은 어, 통상적으로 우리가 온도, 압력, 유량 같은 어, 공정 제어를 우리는 프로세스 제어, 석유화학 공정이나 뭐 기타 어, 발전소 예, 그런 데는 프로세스 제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추종 제어, 목표값이 시간에 따라서 어, 임의로 목표값을 변화시키는 제어. 주로 어, 원료의 성분이, 원료의 성분이 어, 일정하지가 않을 때, 일정하지가 않을 때, 어, 그 목표값을, 목표값을 계산에 의해서, 어, 계산에 의해서 어, 계속적으로 변화시키는 그러한 제어를 추종 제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아주 고급 제어, 에이피씨, Advanced Process Control, 추종 제어는 Advanced Process Control, 에이피씨라고 통상적으로 얘기를 합니다.